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시황과 주도주 분석 영상입니다. 어, 제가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저번 주에 일이 있다 보니까 주말에 찍으려고 했었고 주말에도 갑자기 좀 일이 생겨서 오늘 좀 늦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현재 조금 해야 될 말들이 되게 많은데 차근차근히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황을 먼저 보시면 코스피나 코스닥 같은 경우가 단기 반등이 나왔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반등 이후에 다시 추세 하락의 가능성이 보이는데, 일단 그 이후로는 코스피 같은 경우가 이번 달 월봉 자체가 양봉이 나올 가능성보다는 음봉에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봤기 때문에 현재 거의 이 월봉의 시가자리까지 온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요 자리에서 이제 월봉을 음봉으로 만들기 위한 하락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지수에서 이쪽에 선을 한번 딱 그어보시면 이 자리가 예전부터 있었던 이 저항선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맞게 된 모습이고, 이 이후에 여기서 이 왼쪽 어깨 그리고 머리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진 상황이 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헤드앤숄더 패턴을 다시 한번 의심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여기서 이런, 이런 패턴을 지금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게 이후에 추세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또 이쪽 박스권 하단까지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코스닥 쪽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코스닥은 현재로서는 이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일단 코스피에서는 월봉은 음봉일 가능성이 높고 주봉상 십이평선이 깨지면 이십이, 이십일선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십이평선인 자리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자리를 이제 깨버린다면 이쪽에 있는 육십이평선 요 자리까지도 열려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오일선을 지킨 모습이고, 이 오일선을 깨버린다면 그 다음은 십일선, 이 십일선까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십일선까지 보는데 십일선이 깨지면은 이십일선까지도 다시 하락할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재 성장주와 민감주에서 성장주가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이 성장주가 코로나가 재확산이 되면서 처음에는 코로나주가 올랐었습니다. 근데 코로나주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이천 명이 돌파하거나 아니면 사 단계가 연장된다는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반등하기가 좀 어렵고, 만약에 반등을 하게 된다면 이 에스디바이오센서 이 종목을 우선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재확산이 되면서 금리 인상의 기대감이 떨어지고 이 기술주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 중에 반도체가 현재 상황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전기차나 메타버스, 게임주로 돈이 흘러간 상황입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관심 종목에서 좀 보시면은 그동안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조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차트가 이 오일선을 깨지 않는다면 눌림 이후에 재상승의 가능성이 있고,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오일선 자리까지 하락한다면 여기서 좋은 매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동화기업 같은 경우도 오일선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데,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눌림 이후에 상승, 눌림 이후에 상승을 했고 현재 신고가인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또 눌림이 나왔을 때 그 눌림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주전자 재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봉을 보셨을 때 이렇게 오랜 기간 기었던 자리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는 다음 주에 눌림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보면서 이 주봉에서 눌림을 우리가 생각하고 대략 오만 육천 원 정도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네이버가 현재 신고가인데, 이 네이버가 예전에 카카오가 갔을 때 이렇게 올랐던 자리에서 네이버가 상대적으로 더 올랐습니다. 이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카카오뱅크라든지 카카오페이에 대한 어떤 상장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오-, 더 많이 올랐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때 상대적으로 그런 재료가 좀 부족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 메타버스라는 재료가 좀 올라가면서 다른 종목 중에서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아니면 선익 시스템, 위지윅 스튜디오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네이버도 대형주로서 주도주로 보셔야 되고, 다만 카카오가 지금 차트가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카카오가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모습이고, 이 상황에서는 카카오가 박스권 하단까지 일단 십오만 원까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네이버가 이 오일선을 살짝 깨는 자리에서 대략 사십사만 오천 원 정도 자리에서 눌림목 자리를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메타버스로 조금 올라가려고 하는 게 넵튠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중요한 박스권을 지금 거래량을 실리면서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자리를 삼만 원을 돌파하고 안착을 한다면 거기서는 다시 또 새로운 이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게임주에서는 카카오게임즈가 최근에 많이 올랐었는데 카카오게임즈가 대장주의 역할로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펄어비스가 후발주자로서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펄어비스를 특히 눈여겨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몇 가지 플랫폼 회사 중에서 괜찮다고 느꼈던 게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종목, 이런 종목이 이렇게 중요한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눌림이 나온다면 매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지 플러스도 많이 올랐는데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와이지 플러스보다는 키다리 스튜디오나 아니면 플레이위드 이런 종목들도 이렇게 눌림 이후에 다, 당일 조정만 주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 화폐가 메타버스가 쉴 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종목을 좀 봐야 돼서 제가 이렇게 따로 또 관심 종목에 뒀고, 엠엘씨씨 관련주가 상당히 차트가 좋습니다. 현재 삼성전기 보시면은 이렇게 횡보 이후에 여기서 양봉이 나와준다면 대략 요 박스 상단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중소형주 중에서는 아모텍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고 삼화콘덴서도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엘씨씨도 앞으로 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삼전이나 하이닉스가 되게 안 좋은데 이 세 가지 종목은 좀 괜찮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종목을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장주를 제가 유독 오늘 좀 많이 했는데 이 성장주에 대한 부분들은 어, 차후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민감주는 금리 인상 기대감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힘을 못 쓰는데 그래도 건설주가 상대적으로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 같은 경우 보시면 이렇게 양봉으로 금요일날 빠지는데도 받치는 모습을 보였고, 상대적으로 최근에는 지에스건설이 좀 센 흐름이고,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그리고 금호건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현재는 금호건설이 대장인 것 같고, 그 다음이 현대건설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선 정책주는 이 위에서도 이 성장주 쪽이나 이런 데 좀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을 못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이 좀 열려 있는데, 제가 이제 유독 좀 하고 있는 게 벽산인데, 이 종목이 이제 이십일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버-, 받쳐줘야 되는데 이 이십일선을 받쳐주지 못한다면 다시 또 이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십일선이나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육십일선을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호재가 나오면서 갭이 떴지만 이 자리에서 무너지면서 만약 이 박스 상, 하단인 이 쌍바닥 라인을 만약 지켜주지 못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 이후에 육십일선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자리다. 다만 월봉으로 보셨을 때 아직까지 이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도 이 양봉 이후에 음봉 눌림이 나오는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에 다음 달은 되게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책주 말고 최근에 이제 김동연 관련주나 이낙연 관련주가 있는데, 김동연 관련주는 대선 출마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차트를 이렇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만약에 돌파한다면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최재형 관련주에서 한일단조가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하니까 시세를 나온 것처럼 마찬가지로 피행풍년도 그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낙연 관련주는 최근에 올랐다가 좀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첫 눌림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오일선 자리에서만 받칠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중에서 저는 이제 부, 범양건영이나 아니면 이 주연테크 이런 종목이 눌림이 괜찮다고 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더 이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 관련주로 최근에 좀 돈이 몰려가고 있다. 그래서 파세코라든지 신일전자, 근데 너무 최근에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고 좀 매물대에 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좀 길어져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